신세계 3세, 회장님 딸, 재벌가 아이돌? 애니는 스스로 그 벽을 허물고 있습니다. 올데이 프로젝트의 멤버 애니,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 첫 등장한 그녀는 회장님 딸이라는 화제의 중심에 서 있었죠. 신세계그룹 정유경 회장의 장녀, 미국 컬럼비아대 재학, 그리고 아이돌 데뷔. 하지만 카메라 앞에선 애니는 재벌가 특유의 거리감 대신 솔직함과 인간미를 꺼내보였습니다. 이용자가 부모님도 회사 그만두고 싶어 하시냐고 묻자 애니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요즘 TV 보는 시간이 늘었어요. 아빠가 강아지같이 직캠을 보고 있는 영상을 보내주셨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이 대목에서 베일에 쌓인 재벌가 가족은 너무나 인간적인 한 가족이 되어 시청자의 마음을 흔듭니다. 애니에게는 무엇보다 치열한 개인 서사도 있었습니다. 10살 때 엄마 방을 지나며 나 가수하면 어때? 라고 물었지만 돌아온 건 단호한 반대. 몇 년 뒤 다시 말해도 여전히 거절. 그러다 중3 때 어머니는 아이비리그에 붙으면 생각해보자고 했습니다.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조건이었지만 애니는 SAT 1530점으로 콜롬비아대에 합격했습니다. 합격 통보는 새벽. 엄마의 입에서 마침내 이 말이 나왔습니다. 그래, 이제 가수해도 돼. 이후 애니는 3년간 오디션과 연습을 거쳐 데뷔했죠. 한국 로드샵 화장품 애용자, 청소 아이템 덕후, 올리브영 박스가 아침마다 쌓인다는 그의 말은 우리와 다르지 않은 소녀의 일상을 보여줍니다. 출발선은 특별했지만 애니는 남들이 깔아준 길이 아닌 스스로 뚫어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그녀의 스포트라이트는 가문 이름이 아닌 그녀 자신이 만들어낸 빛입니다.